1.
오, 안
오,
어,
튀겨졌다.
혹시 모르니까 그냥 써버렸지. 와,
오,
Bind 제가 넣을게요.
바로 bind 해주세요.
제가 할게요.
저 리테라서 맞으면 시드 ring bye.
사라졌다.
왼쪽.
넣었어요.
깜빡했어요.
장판이 지멋대로야. 보였다 안 보였다.
개 나이스인데? 개빠른데?
이펙트를 조금 켜보시는 거 어때요?
이게 이펙트 문제가 아니야.
그래요?
오씨.
아!
바로 bind 해주실 분.
저 쿨이에요, 일단.
내가 쓸게. 썼어.
썼어요, bind.
와, 스프 진짜 다 들어간다. 미쳤다.
와, 이거 나이스다, 진짜.
아, 낙하물 제발. <laughs> 아, 아. 격돌, 격돌.
오, 하나, 하나.
오케이, 여기로.
저도 여기.
야야야야.
예.
아, 아.
아, 잠깐만. 안 싼데.
이 슈스텍 개nice.
어, 됐다.
양팔 중앙 킬게요. 도망가야겠다.
와,
아, 씨.
<laughs>
늦게 살아 계시는 게 어때?
저걸 써, 진짜. 어, 맞아요.
또 생겼다.
하나 더, 하나 더.
어, 뭐야.
야, 이걸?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이걸 산다고?
제발, 제발. 야, 아우, 씨. 잘,
올라갔어요,
아,
뭐야.
올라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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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절로 밀어버리네. <laughs> 저 비석이 왜 공중에 떠 있죠?
이랬을 거다.
좀 적당히 때리다 다음 bind 때 딜 한번 돌리고 뭐 하고 하면
아, 맞아 죽으셨어.
뭐지? 어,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데.
야,
천천히 사세요, 천천히.
네.
예, 예, 예.
저희 딜은 어차피 남아서.
어, 낙하물 피해.
아야.
또 생겼어.
제발, 제발.
오!
알려줘! 어.
오바야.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와,
와, 버그 개짠다. 야, 이씨.
뭐요?
전판정 방금 또 떴다. 어우, 야, 야, 이씨.
스프 30초인데, 30초 기다렸다가 할까요?
아, 재생 너무 또 죽었겠.
응.
떨어져, 이거.
으아! 리테 좀 끼고. 스프 10초.
오, 씨.
좀만, 좀만 기다려.
어, 왜? 어, 안 맞았는데?
공이 다단 히트 당하셨네.
어, 뭐야, 미친. <laughs> 방금 뭐야? Bind 해주실 분.
이거 bind 될 것 같은데.
네.
써올게요.
Bind 제가 들어가 볼게요. 어디 갔대?
숨었다.
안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아직.
아니다. 들어갔는데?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네?
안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씹혔네?
제발 좀. 아, 저희 시드링
아,
제가 먹일게요, 그러면.
bind 좀.
어,
날렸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갑시다.
오케이, 들어갔어.
제발 스턴. 아!
이거 때리다 적당히 때리고 드랍 끼죠? 적당히가 되나?
네, 적당히 되겠네요.
위치가 끊어졌네. 드랍을 낍시다.
땡.
아니, 오, 씨.
이번에는,
어, 유니온의 북 끝났나? 안 끝나, 3분 남았네.
아,
아, 잠깐만요.
살려줘. <laughs>
잡을까요?
가볼게요, 저는.
잡아도 되죠, 이거?
잡을게요.
해줘, 컷.
제가 시드 링이랑 이제 켜져가지고
잡히겠다. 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잡을게요.
아!
오,
아씨, 미친.
어떻게 됐어요? 너클.
나오긴 나왔어.
여기 너클 나온 것 같아요.
템은 나왔어.
너클. 일바가,
아, 먹기 힘들다, 이거.
아씨.
너클 나왔네. 하나, 둘, 셋, 네 개에 포도가 한 개 나왔다.
그리고, 꼬담이 있네.
두 개. 아, 이거.
어, 어, 1등 전데.
아, 세 개?
4, 2.
아, 3. 우울은 잔뜩 나오네, 오늘. 왜 이래?
싸이.
너클이, 응.